색연필이 아닌 좀 더 업그레이드가 뭐가 됐구나.
음. 어젯밤에 우리 아빠가 다정하신 모습으로
모습으로 한 손에는 크레파스를.
는 크레파스를 사가지고 오셨어요. 음, 음. 바로 <laughs> 크레파스.
크레파스요? 너무 근데 너무 럭셔리한 거 아니에요?
상상도 못하셨죠? 네, 제가 열어서 좀 보여드릴게요.
여기 여기다가. 어.
이게 크레파스인데 크레파스, 자, 그 전에 크레파스의 원래 이름이 뭔지 아세요?
응. 크레용팝?
<laughs> 크레용팝은 Jumping!
점핑 점.
Jumping! <laughs> Jumping!
<laughs>
이게 원래 이름이 오일 파스텔이라고 합니다.
어.
기름이나 물감, 붓, 요 팔레트가 없어도 마치 내가 고흐, 모네가 된 듯 유화 느낌을 낼 수 있는 게 요게 인기를 끄는 미술 도구라고 해요.
어.
너무 예쁘죠? 너무 예쁘죠? 립밤 같지 않아, 립밤?
다르네.
예, 약간 마치 립밤 같이 이렇게 그린 다음에 손으로 번지게 할 수가 있어요.
응.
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트를 그려.
어?
그러면 이거를 번지게 해서 이렇게.
아. 아니 근데 이거 시간 가는 줄 모르겠는데?
그죠? 괜찮죠? 이렇게.
저는 사실 미술을 전공했어요.
아, 진짜로?
네. 전 시각 디자인과거든.
대박.
그래서
아, 잘 그린다. 반전 역시.
그래서 저는 그 서울예전을 미술로 들어갔어요.
오.
그래서
어, 나 예고 나온 거 알아? 나 거문고 전공했어요.
아 진짜?
반전이죠.
그것도 반전이다.
나 거문고 했어.
검은 거야?
우리 서로를 알게 된다. 미술 전공하고 음악 저 거문고 전공하고.
그래, 이런 과정을 통해서. 근데 이거는 딱 그냥 봐도 예뻐. 그리고 이거를 그림을 잘 그리고 얘 이렇게 둘째치고 얘만 이렇게 있는 것만으로도 삼십 분 일단 힐링이 돼.
음, 너무 예뻐. 음. 음. 어, 그냥 보고만 있어도 좋잖아요.
보고만 있는 것으로 힐링이 싹 되고 그 종류별로 막 이렇게 다 색칠해보고 싶고.
어. 근데 이게 한때는 귀하다는 마스크보다 구하기가 더 어려웠을 정도래요. 너무 잘 나가니까.
아, 완전 품절되고 이게 대란이 됐구나.
네, 네. 그렇죠, 그렇죠. 하지만 그 경쟁을 뚫고 이 오일 파스텔을 get하면 이 꾸덕한 질감도 좋고 그라데이션도 너무 잘 돼요.
응.
그리고 뭐 오일 파스텔 덕분에 나도 빈센트 반 고흐 이런 식으로 댓글이 좀 많이 올라왔고 우리가 요 오일 파스텔 하나로 잠깐 시간을 공유하면서 그게 좀 차분해지면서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.
응. 응. 응.
이게 우울한 게 길어지잖아요.
그러게. 어.
집콕 시간도 길어지고 오일 파스텔로 숨겨왔던 내 미술적 영감을 분출해보는 건 어떨까요?
어. 그렇지.